여러분 안녕하세요. alanjshan 닷컴의 한주수입니다. 요즘에 이렇게 영상을 시작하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시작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유니버셜 오디오 유에이디 제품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플러그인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제가 유니버설 오디오 하드웨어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는 또 따로 리뷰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오늘은 좀 플러그인들에 좀 집중을 해보고 싶어요. 제가 수많은 영상들에서 굉장히 많이 유니버설 오디오 제품들을 보여드리니 많은 분들이 저에게 또 유니버설 오디오 제품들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 분들도 많이 있었고요, 지금까지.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결론부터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제가 유니버설 오디오 제품들을 쓰는 이유, 유에이디 플러그인을 쓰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가장 빠르게 제가 원하는 사운드에 도달할 수 있게끔 해주기 때문이에요. 자, 요즘 같은 시대 이천십구 년에서 안 좋은 플러그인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디지털 플러그인들, 디에이더블유와 함께 포함되어 있는 기본 플러그인들도 굉장히 소리가 좋아요. 십 년, 이십 년 전 플러그인들에 비할 수 없을 정도로 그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졌고, 웬만한 플러그인들이 육십사 비트를 지원하고 있고 헤드룸도 굉장히 높고 퀄리티도 엄청나게 좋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유니버설 오디오 제품들을 고집을 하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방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제가 원하는 사운드에 가장 빠르게 도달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제품들이기 때문이죠. 자, 그럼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유니버설 오디오 제품들을 이야기할 때 항상 빨리 먼저 얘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하드웨어와 굉장히 흡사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자, 그 이야기 먼저 얘기해 보도록 하죠. 정말 하드웨어와 비슷하냐? 굉장히 비슷해요. 그것은 아무도 부정할 수 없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모든 유니버설 오디오 제품들이 하드웨어와 비슷한 건 아니에요. 어떤 제품들은 모델링이 된 지 꽤 되어서 좀 덜 비슷한 경우도 있고, 또 유니버설 오디오 같은 경우는 모든 제품들이 자기 회사에서 만든 것들이 아니라 Softube, Brainworx 같은 다른 회사에서 플러그인 개발을 함께 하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플러그인들도 다 모두 함께 보자면은 다 비슷하진 않아요. 하지만 최소한 유니버설 오디오에서 개발한 제품들만은 팔십 퍼센트 이상들의 제품들이 제가 생각하기에 거의 오리지널 하드웨어와 비슷하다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엘에이투에이, 일레븐 세븐티식스, 여기 뒤에 있는 에스에스엘 콘솔, Distressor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뭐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전에 하드웨어를 직접 만드시는 분이 있었어요. 엘에이투에이를 자기 브랜딩해서 만드시는 분이 있었었는데 유니버설 오디오에서 새로 레거시 버전이 말고 새로운 revision이 나왔을 때 그분한테 이거 소리가 굉장히 비슷하다고 하니까 절대로 비슷, 비슷할 수 없다면서 자기가 엘에이투에이 회로도도 있고 자기가 직접 만든 적도 있기 때문에 오디오 프리시전이라는 기계를 가지고 와서 자기가 한번 shootout을 해보겠다 해서 저랑 같이 가서 오디오 프리시전이라는 장비를 가지고 비교를 해본 적이 있었었는데요. 그분이 어, <laughs> 자기 엘에이투에이를 팔고 유에이디를 살 정도로 굉장히 흡사했어요. 그 외에 Fatso, 뭐 Distressor 경우는 말할 것도 없고요. 하드웨어와 플러그인이 얼마나 비슷하냐는 얘기가 나오면 항상 이런 얘기가 나와요. 요즘 같은 경우 하드웨어 복각 플러그인들이 워낙 대세이기 때문에 수많은 회사들에서 하드웨어 복각 플러그인들이 나오죠. 근데 그 중에는 이게 정말 오리지널 하드웨어를 보고 만든 것인가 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안 비슷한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그것이 나쁜 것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비슷하지 않은 제품들은 그냥 그 제품 그대로의 성향 그대로를 쓰면 되는 것이에요. 하지만 제가 하드웨어를 정말로 비슷하게 복각한 제품을 원했다면은 그 느낌이 나지 않으면은 굉장히 실망이 커지겠죠. 하드웨어 얘기가 나오면 항상 이런 얘기가 나와요. 하드웨어도 하드웨어 간의 소리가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그 차이로 우리는 플러그인 하드웨어 차이를 그 정도로 보면 된다. 물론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어떤 타사 제품들은 하드웨어와 하드웨어 차이, 오차 범위를 벗어날 정도로 굉장히 다른 플러그인을 만드는 회사들이 있어요. 어떤 회사인지는 제가 말하지 않겠지만 하드웨어 하드웨어가 소리가 다르다고 한들 어쨌든 예를 들어서 같은 연도에 나온 제품들은 그 오차 범위가 굉장히 좁죠. 그 오차 범위를 이야기할 정도로 유니버설 오디오 제품들은 하드웨어와 비슷한 사운드를 내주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지금 제 뒤에 있는 에스에스엘에서 나오는 가장 하이엔드 모델인 Duality라는 콘솔 같은 경우는 사실은 유니버설 오디오에서 복각을 한 에스에스엘 사천 채널 스트립이 아니에요. 그리고 물론 이 보드의 사운드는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에스에스엘 사천 그 사운드랑은 다른 콘솔이에요. 뭐 비슷하다고 하다고 하지만 그 뉘앙스가 좀 다른 면들이 있는데 그런 다른 뉘앙스 정도를 우리가 얘기할 정도로 이 뒤에 콘솔 사운드와 유니버설 오디오 제품과의 사운드가 굉장히 비슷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 콘솔로 믹싱을 하기보다는 어차피 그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사운드를 흉내낼 수 있다면 유니버설 오디오로 작업하는 것이 훨씬 편하겠죠. 어떤 이들은 이런 말을 할 수 있어요. 하드웨어 복각을 하는 것이 무엇이 중요하냐. 요즘처럼 좋은 퀄리티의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 이 시점에서 그냥 디지털 플러그인도 굉장히 좋은데 굳이 하드웨어를 복각을 해야 되지? 하지만 그것은 하드웨어 워크플로우를 모르는 분의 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콘솔로 작업하는 것은 그 작업하는 방법만의 효율성이 따로 있어요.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원하는 사운드를 만들 수 있게끔 콘솔들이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 질감과 그 터치 그리고 손맛이 분명히 존재하죠. 이것은 마치 하드웨어 신디사이저가 소프트웨어를 모델링이 되었다고 한들 사람들이 하드웨어 신디사이저를 사지 않지 않는 거랑 비슷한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오히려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를 쓰시던 분들이 아 이제 진짜 하드웨어 쓰고 싶다라 해서 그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있는 제품을 하드웨어를 사는 거랑 비슷한 원리라고 볼 수 있겠죠. 유니버설 오디오 같은 경우는 테이프 머신만 해도 에이티알 백이 같은 모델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그 에이티알 테이프 머신을 가지고 테이프를 한 테이프의 소리를 옛날에 녹음된 소리들을 새로운 디지털화 시키는 작업을 많이 했었었는데요. 그 테이프 소리에 대한 연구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실제로 테이프로 녹음도 해보고 지피나인이라든지 다른 여러 가지 테이프 종류도 써보고, 왜냐면은 워낙 다양한 테이프들을 가지고 제가 작업을 했기 때문에 다양한 테이프를 써보고 그 테이프 머신도 calibration도 해보고. 그런데 지금 에이티알 백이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리뷰를 작성하기도 했는데요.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구십구 퍼센트라고 비슷할 정도로 굉장히 흡사해요. 하지만 실제로 아날로그가 가지고 있는 정말 최악의 단점들, 노이즈, hiss 그런 것들은 플러그인에서는 존재하지 않죠. 제가 만약에 에스에스엘 콘솔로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저의 컴퓨터에서 컨버터를 거쳐서 소리를 밖으로 내보내야 돼요. 그리고 이 콘솔을 통한 다음에 다시 컨버터 들어가야 되죠. 그러면은 converting을 거치면서 소리의 손실이 올 수밖에 없어요. 어쨌든 한번 디지털화된 소리를 다시 아날로그로 바꾼 다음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 손실은 플러그인에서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하드웨어보다 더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단순히 하드웨어 하나인데 플러그인 여러 개 쓸 수 있으니까 다양하게 쓸 수 있어, 그 얘기가 아니라 소리만 가지고도 말이죠. 아날로그 장비가 가지고 있는 장점과 단점이 있다면 그 단점은 제외한 채 장점만을 쓸 수 있는 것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이런저런 스튜디오에 가서 렉시콘 이이사, 렉시콘 사팔공 그런 제품들을 가지고 보컬 모니터링을 할 때 소스를 예전에는 항상 그 리버브를 녹음을 했어요. 렉시콘 제품들은 제가 집에 가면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항상 녹음을 해서 받아왔는데 나중에 에디팅을 하다 보면은 그 리버브를 쓸 수도 없게 되곤 했죠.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냥 모니터링만 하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소리가 있으면은 하드웨어 세팅을 사진을 찍어가지고 집으로 와서 유니버설 오디오에 넣은 다음에 그냥 그걸로 믹싱을 해요. 왜냐면 그만큼 소리가 비슷하기 때문이죠. 자, 작업을 빨리 하게 해준다 라는 것에서 다시 한번 얘기하고 싶어요. 예전에 제가 사운드토이즈의 에코보이를 좀 얘기하면서 에코보이 소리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프로툴스 기본 플러그인들만으로 만들 수 있다고 했어요. aux를 나누고 delay insert를 하고 거기 안에다가 SansAmp라든지 그런 distortion 플러그인, 코러스 이런 것들을 살짝 넣어가지고 사운드토이즈 같은 질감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를 했었었는데 그러지 않죠. 저는 사운드토이즈 에코보이를 그냥 사용을 하죠. 왜냐면은 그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사운드토이즈만 쓰면 되는, 물론 제가 사운드토이즈 에코보이 소리를 만들 수 있는 법을 프로툴스 만들 수 있는 법을 알고 있지만 그럴 필요가 없죠. 왜냐면은 만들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일레븐 세븐티식스, 엘에이투에 같은 유명한 하드웨어 복각 플러그인들의 소리를 프로툴스 기본 플러그인들 혹은 로직 기본 플러그인들로 비슷하게 흉내낼 수 있어요. 제가 충분히 try를 한다면은. 그렇지만 그럴 바에는 차라리 있는 걸 쓰는 게 훨씬 빠르겠죠. 그리고 기본 컴프레서가 가지고 있는 ratio control, threshold control 등 다양한 컨트롤들, 그런 디지털 플러그인들만 가지고 있는 장점들이 꼭 필요할 때도 있지만 가끔씩은 우리는 그렇게 막 ratio를 계산을 하고 뭘 하기보다는 빠르게 빠르게 손맛대로 플러그인을 insert를 해서 소리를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하드웨어 복각 제품들이 훨씬 저에게 빠른 결과물들을 가져다 주겠죠. 여러 가지 플러그인들 걸어놓고 이것저것 시도해보고 하는 것도 좋겠지만 그냥 플러그인 한두 개 걸고 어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소리가 완성이 되어버리니까. 유니버설 오디오 제품은 아니지만 제가 아직까지도 구닥다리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는 조지 메센버그의 Massenburg 이큐 사용하는 이유도 그런 것이겠죠. 인터페이스도 안 좋고 컨트롤도 되게 안 좋고 그래픽 user interface도 안 좋은데 그 플러그인을 제가 굉장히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주 빠르게 제가 원하는 소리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요즘에 새로 나오는 수많은 기능들을 장착한 이큐들보다 제가 Massenburg 이큐를 선택하는 것과 같은 원리겠죠. 또 유니버설 오디오 제품을 얘기하면 전 꼭 하는 얘기가 있어요. 워낙 하드웨어랑 비슷하기 때문에 오히려 플러그인을 써보고 정말 그 하드웨어가 소리가 마음에 든다면은 이제 하드웨어를 사도 된다는 그런 느낌. 아까 제가 하드웨어 신디사이저를 복각한 플러그인 신디사이저를 쓰다가 나중에 준비가 되면 하드웨어 신스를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한 것처럼 플러그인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감사하게도 캐나다에 있는 수많은 스튜디오들에서 인턴도 하고 믹싱도 레코딩도 하면서 프리랜서로 작업을 하면서 다양한 하드웨어 제품들을 쓸 기회가 있었고 지금까지도 쓰고 있고요. 근데 이제 막 집에서 홈 레코딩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비싼 이런 라지 포맷 콘솔을 사용한다거나 비싼 아날로그 장비들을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유니버설 오디오 제품들처럼 굉장히 높은 퀄리티의 복각 모델을 사용하다가 그 손맛, 그 사운드가 마음에 든다면은 이제는 하드웨어를 살 때 어떤 걸 사야 되는지 본인이 알 수 있다는 것이겠죠. 이런 경우를 얘기를 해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다양한 하드웨어를 사용해봤지만 예를 들어서 Fairchild 같은 제품들은 제가 뭐 평생 살면서 몇 번 만져볼 기회가 없었어요. 워낙 레어한 제품이고 워낙 컨디션이 좋은 제품들 찾기 어려우니까 말이죠. 그 예전에 어떤 스튜디오에 가가지고 음악을 작업할 때가 있었었는데 당시에 제가 유니버설 오디오의 Fairchild 플러그인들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었던 때예요. 그 플러그인이 주는 그 하드웨어 뉘앙스가 무엇인지 익숙하고 알고 있을 때였죠. 어떤 스튜디오에 가서 작업을 하는데 Fairchild가 있는 거예요. Fairchild 있, 있으니까 안 써볼 수가 없겠죠? 그래서 Fairchild를 녹음을 할 때 insert를 시켰어요. 그 엄청나게 멋있는 Fairchild machine이 작동하는 걸 보니까 그냥 사운드가 좋아지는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그런데 뭔가 이상한 거예요. 제가 세팅을 딱 했는데 어, 이런 느낌들을 제가 플러그인에서 하는 느낌을 그대로 비슷하게 세팅을 했는데 뭔가 사운드가 뭔가 이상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감히 거기 스튜디오 어, 매니저한테 얘기를 했죠. 저 너네 Fairchild 저거 약간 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다. 소리 약간 이상한 것 같아. 재밌는 것은 거, 그 스튜디오에 오리지널 Teletronix 엘에이투가 있었어요. 그것은 저도 저는 엘에이투에이는 많이 써봤지만 엘에이투 같은 경우는 또 엘에이투에이랑 소리가 좀 다르거든요. 근데 그 엘에이투 같은 경우도 제가 유니버설 오디오에 있는 엘에이투를 많이 써봤기 때문에 뉘앙스를 알고 있었어요. 근데 엘에이투가 있으니까 당연히 Fairchild도 있고 엘에이투도 있고 정말 좋은 스튜디오겠죠? 그래서 엘에이투를 사용했는데 뭔가 이상한 거예요. 내가 원하는 그런 질감이 안 나오고 뭔가 약간 이상한 데로 튀는 느낌? 그래서 그날은 제가 그 두 제품들 사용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제가 스튜디오 매니저한테 얘기를 하고 집에 와가지고 다음번에 그 스튜디오에 갔는데 그 두 제품이 없더라고요. 그 스튜디오에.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문제가 있어가지고 지금 어, 고치고 있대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안 써본 하드웨어의 느낌을 플러그인으로 충분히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이건 엄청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전에는 있을 수 없었던 일이었죠. 그런 느낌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실제 하드웨어를 쓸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아까 얘기한 구십 퍼센트 이상 비슷하다, 구십오 퍼센트 이상 비슷하다, 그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의 그 간격, 그 오차 범위, 그리고 그 사운드의 차이는 사실은 어떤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믹싱을 할 때랑 또 녹음을 할 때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녹음을 할 때 실제 하드웨어를 거치면서 녹음을 하는 그 뉘앙스는 플러그인을 거치는 것과 혹은 믹싱을 할 때랑은 조금 다른 것이에요. 어차피 아날로그 스테이지에서 voltage인 상태에서 전기 신호일 때 디지털로 변화가 되고 그 전 단계의 사운드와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믹싱을 할 때 디지털이 된 소리를 다시 아날로그 보내서 그 gain staging을 다시 거치고 아날로그 하드웨어를 쓴 다음에 다시 들어오고 거기서 오는 오차 범위와는 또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이건 좀 깊은 얘기이기 때문에 다음에 더 깊게 얘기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녹음을 할 때는 제가 이제 플러그인을 통해서 수-, 충분히 숙지한 사운드의 제품들은 하드웨어가 있다면 웬만하면 하드웨어를 쓰는 편이에요. 그것이 엘에이투에이, 일레븐 세븐티식스, Neve, 에스에스엘 모두 다 마찬가지인 것이죠. 예전에는 저 같은 경우도 좀 무서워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녹음을 할 때 이큐를 쓴다거나 컴프레션을 건다거나. 하지만 이제 저는 풀, 오히려 플러그인을 통해서 하드웨어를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하드웨어만 있었다면은 공부할 수 없었던 부분들을 충분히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 기술을 가지고 와서 그대로 아날로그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제 구매 일 순위 같은 경우는 엘에이투에이를 너무 사고 싶고 워낙, 워낙, 너무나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 많이 쓰기 때문에 일레븐 세븐티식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니버설 오디오 제품들의 퀄리티가 너무 좋다고 제가 이야기를 계속했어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를 해볼게요. 이 이야기를 하면 어떤 분들은 싫어할 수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디에스피, 유니버설 오디오가 사용을 하는 digital signal processor가 가지고 있는 이점은 사실 존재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요즘 같은 경우는 워낙 씨피유의 발전이 무궁무진하고 컴퓨터 프로세서가 좋기 때문에 예전에 컴퓨터가 안 좋을 때처럼 프로툴스를 돌리기 위한 티디엠 시스템이 따로 있었던 것처럼 그렇게 컴퓨터가 안 좋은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디에스피가 씨피유의 발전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유니버설 오디오가 디에스피를 고집하는 이유는 제가 생각을 하기에는 크랙 방지 때문인 것 같아요. 불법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수많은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소프트웨어 회사도 마찬가지고요, 짊고 지고 하고 있는 굉장히 큰 문제예요. 세상에 아무도 크랙을 쓰지 않았다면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굉장히 돈을 많이 벌고 그렇게 많이 벌어들인 돈을 이용해서 더 좋은 제품을 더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겠죠. 그렇게 하고 안 하고는 그 소프트웨어 회사의 몫이겠지만요. 유니버설 오디오 같은 경우는 하드웨어가 있어야지만 소프트웨어 쓸 수 있기 때문에 불법 소프트웨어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니버설 오디오는 플러그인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이익을 남길 수 있는 몇 개 안 되는 유일한 회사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그렇게 얻어들인 수익을 통해서 플러그인 개발에 굉장히 많은 발전을 기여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항상 즐겨 찾아보는 Audio Engineering Society 에이에스 연구 자료 라이브러리에 가면은 유니버설 오디오에서 플러그인들을 복각하기 위한 플러그인을 복각하는 과정들을 연구 논문을 써서 등재한 문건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보면은 얼마나 디테일하게 제품을, 하드웨어를 소프트웨어를 구현했는지 볼 수 있으며 그들이 얼마나 많은 연구에 돈을 투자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이겠죠. 유니버설 오디오는 플러그인 개발 돈을 많이 쓸 거야 라는 단순한 믿음이 아니라 그게 증거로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것들을 광고하지도 않아요. 그런 것들은 저처럼 굉장히 호기심 많은 사람들만 찾아보는 것들이니까요. 그런 연구 자료들까지 보게 된다면 확실히 플러그인들의 믿음이 가는 것이 사실이겠죠. 플러그인 그래픽스에만 굉장히 많은 돈을 투자하는 어떤 회사들과는 다르게 말이죠. 자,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영상이 조금 길어졌는데요. 제가 유니버설 오디오 제품들 사용하는 이유는 저에게 있어서는 제가 원하는 사운드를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도달할 수 있게 해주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그리고 그들의 플러그인 퀄리티가 그것을 증명해주고 있고, 수많은 하드웨어들이 있는 곳에서도 플러그인을 찾게 하는 그런 매력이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현재 일하고 있는 이 스튜디오, 저희 홈 스튜디오, 그리고 캐나다에 있는 모든 스튜디오들, 하다못해 classical 엔지니어들도 유니버설 오디오 제품들을 찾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것이고요. 하지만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 그래서 유에이디가 없으면 프로 사운드를 낼 수 없겠구나 라고 말하는 거라고 이해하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저희 수많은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유에이디 제품만으로 믹싱하는 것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그건 바보 같은 짓일 수 있겠죠. 타사 디지털 플러그인들이 주는 장점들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각 플러그인들의 장점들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파악을 하시고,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플러그인 좋다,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플러그인 좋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원하는 사운드를 만들 수 있다면 어떤 플러그인을 사용을 한들 결과물에 영향을 주진 않아요. 유니버설 오디오를 사용해야 좋은 소리가 난다, Waves를 사용해야 좋은 소리가 난다, Plugin Alliance를 사용해서 좋은 소리가 난다, 이런 얘기를 누군가 한다면 그것은 거짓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것을 사용을 하던 본인이 하기 나름인 것이겠죠. 무조건 하드웨어 신스를 쓴다고 그런 엄청난 사운드, 한스 지머 같은 사운드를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겠고, 유에이디를 쓴다고 무조건 Serban Ghenea 같은 훌륭한 믹싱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겠고, 지금처럼 옵션이 많은 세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한테 맞는 것이 무엇인지를 스스로 찾아서 사용해 보시고 스스로 판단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유에이디 플러그인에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 영상에서 또 다른 주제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